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의 간판 노트북이죠. 갤럭시북 사 인텔 아이파이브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갤럭시북이 할인을 한다고 뭐 별 볼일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육십칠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갤럭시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에서 상시 할인을 이백십만 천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구매 시 쿠폰으로 오만 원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할인 혜택을 다 합치면 삼백이십만 원의 갤럭시북 사 노트북을 백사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 모르게 이백십오만 원 이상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대박이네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살 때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네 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요즘 노트북은 단순히 인터넷만 하는 게 아니라 화상회의 켜놓고 엑셀 돌리고 동시에 프레젠테이션까지 띄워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능이 부족하면 여기서 바로 버벅임이 생기죠. 작은 끊김이 쌓이면 업무 흐름이 끊기고 학습 집중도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하는 성능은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기준입니다. 두 번째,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 사용자라면 무게와 두께는 체감 차이가 큽니다. 제품이 조금만 무거워도 하루 종일 휴대하면 쉽게 피로가 누적됩니다. 또한 배터리가 짧으면 카페나 도서관에서 전원 공급을 찾아 헤매는 일이 잦아지죠. 따라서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시간은 실제 사용 만족도를 크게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세 번째, 노트북은 다양한 주변 기기와 함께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표 현장에서 프로젝터를 연결하거나 외장 저장 장치를 사용하거나 모바일 기기와 연동해야 할 때가 대표적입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불편이 생깁니다. 그래서 포트 구성이 기본 이상으로 충실하고 다양한 기기와 매끄럽게 연결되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학업이나 업무만을 위해 노트북을 사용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강의, 영화, 음악 감상 같은 멀티미디어 활용이 일상에 자리 잡으면서 디스플레이와 사운드 품질은 곧 사용자 만족도로 직결됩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기반의 편의 기능이 더해지면 노트북은 단순 작업 기기를 넘어 스마트한 생활 도구로 확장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북 사 아이파이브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 갤럭시북 사 아이파이브는 최신 인텔 i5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 메모리를 갖추고 있어서 엑셀, 피피티, 줌 회의까지 동시에 열어도 버벅이지 않습니다. 마감 직전에 파일 여러 개 켜놓고 비교하거나 온라인 수업 들으면서 레포트 작성할 때도 끊김이 없으니까 훨씬 여유가 생깁니다. 두 번째, 갤럭시북 사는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의 두께도 얇아서 가방에 넣어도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카페나 도서관 갈 때 노트북 무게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많잖아요. 이건 반나절 이상 배터리가 버텨주니까 충전기 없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공부나 업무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세 번째, 에이치디엠아이, 일반 유에스비 포트, C타입 포트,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까지 다 들어있어서 발표할 때 바로 연결할 수 있고 사진 옮길 때도 편리합니다. 특히 갤럭시폰 쓰는 분들은 파일이 바로바로 연동되고 심지어 스마트폰 카메라를 웹캠으로 쓸 수도 있어요. 화상회의 화질 때문에 고민했던 분들한테는 진짜 신세계일 겁니다. 네 번째, 갤럭시북 사 십오 점 육 인치 아이피에스 화면은 반사도 적고 선명해서 영상 볼 때 눈이 편합니다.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까지 탑재돼서 집에서 넷플릭스 켜면 소리랑 화면이 확실히 달라요. 이어폰 없이도 몰입감 있게 볼 수 있어서 일 끝나고 쉬는 시간에 딱 좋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에 여기까지. 갤럭시북 사 아이 파이브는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를 알릴 최고의 노트북으로 스마트하게 한 발 앞서가세요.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